자, 이번 시간에 할 것은 selected id라는 state 값에 따라서 여기 있는 본문 영역이 제대로 된 컨텐츠를 보여주게 해야겠죠. 자, 우선은 이 페이지가 기본적으로 열렸을 때도 그게 잘 돼야 되고, 그게 잘 되게만 해놓으면 자동으로 선택했을 때도 그게 잘 될 겁니다. 자, 이걸 하기 위해서 저는 article이라고 하는 저 부품을 살펴봐야겠죠. 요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state는 store get state를 하고요. 그 다음 다시 i는 0, while은 i state의 content의 length만큼 i는 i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만약 state의 content의 id 값과 state의 selected id 값이 같다면 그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본문이겠죠? 그럼 여기서 break 문으로 이 반복을 끝내버리는 거죠. 그리고 우리는 article의 title 값과 article의 뭐죠? description 값을 이렇게 a title은 어떻게 해야 돼요? 요것의 타이틀이고요. ADSC는 요것의 DSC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을 어디다가? 여기다가 이렇게 세팅해주고 여기는 뭘 해요? ADSC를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거죠. 자, 그리고 한번 볼까요? 자, undefined가 뜨네요. 제가 selected id 값을 아무것도 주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고 2번으로 한 다음에 reload 했을 때 와, 한 번에 되네요. 이럴 리가 없는데 왜 되지? <laughs> 한 번에 되면 왜 되지? 한 번에 안 되면 왜 안 되지? 이게 개발자 마음이죠. 자, 여기서 1번으로 바꾸고 실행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나머지는 정말 식은 죽 먹기예요. 우리의 그 article이라고 하는 이 부품이 state의 값에 따라서 본문을 잘 표현하게만 우리가 코딩을 해주면 이렇게도 할 수 있죠. state의 값이 바뀌었을 때 자동으로 article 함수가 호출되도록 하면 되지 않을까요? 그럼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store에다가 subscribe, 그래서 article 이라고 하는 함수를 등록해 주는 거예요. 그럼 볼까요? Reload 했을 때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되고 얘를 클릭하면 CSS가 됩니다. 그 이유는 뭐예요? 자, 우리가 액션을 통해서 dispatch를 전달하고 액션을, 그러면 reducer가 state 값을 갱신하고 dispatch가 subscribe 하고 있는 그 함수들을 호출해 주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얘가 동작해서 state 값을 참조해서 UI를 새로 그리기 때문인 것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에서 읽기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.